거야?
어, 그거는 거기 이제 식사할 때가 있긴 있는데
응.
도시락을 싸와도 되고 거기서 사 먹어도 된대. 그거는 이제 어, 그건 자유야.
음. 어쨌든 그쪽에서 주는 건 아니구나.
응.
자유는 내 맘대로.
어, 자유는 내 맘대로지. 맞아.
엄마 맛있겠다.
빨리 먹어. 이게 벌이 많아서 안 되겠어. 내일부터는 그냥 안에서 먹자, 유나야. 응? 알았지?
그 가끔 모기도 있더라고, 아직.
아직도?
응. 내 전부 물렸잖아.
아, 야, 안 되겠다. 근데 요새 고양이는 안 와? 아빠?
아까 지나갔어.
아, 그래?
응.
어, 아까 지나갔대.
아까 여기로 지나가서 12시 한 15분에.
아, <laughs> 그랬구나.
그냥 가라 그랬어, 없어서.
어떻게 생겼어? 더 보여주면 안 돼? 사진 찍는.
안 찍었어. 아빠 밥 먹기 전에 와서 그냥 가라 그랬어.
음.
아무것도 없었거든.
그냥 어떻게 생겼는지 말해봐.
고양이가?
그 얼룩덜룩한 개 있잖아. 갈색 있고.
삼색 고양이?
흉내 말고 약간 갈색 있고, 무슨 색이었지? 보면 알 텐데.
음,
요 근처에 왔다 갔다 하는데.
음, 그렇구나. 어, 알람 시계가 없네. 40분 동안 먹어야 돼, 유나 알지? 40분 동안 먹어요.
모든 음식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것을 들어봐. 우리들을 골고루 먹어줘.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강하게 만들어줄게.
지금 딱 날씨가 지내기 딱 좋은 것 같은데?
말을 듣고 지니와 비니가 먹고 먹고
응. 내일 비 오고 나면 추워.
음.
머리부터 발끝까지 휘리리 슝 슝 슝.
어, 이제 벌 안 온다.
변신 하게 되는 것 같았대.
우리가 뭘 해치는 건 줄 알고.
응. 뭐 하는 줄 알고?
님이 되겠지.
벌 해치는 줄 알고 갔어?
그런가?
음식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어느새 밥 한 그릇 다 먹었네.
저기 차.
차 지나갈라나? 윤하, 포크 계속 물고 있으면 안 된다.
검?
엄마 알람시계 가지러 가야 되겠다.
안 돼.
윤하 너무 천천히 먹는 것 같은데?
아니, 검은색 차였어.
검은색 차 지나갔어?
지니비니는 이렇게 매일매일
저 앞에?
멀리?
새끼 골고루
저기에서 쭉.
뚝딱 밥 한 그릇을 다 잘
지나갔어? 아빠 거의 다 먹어가는데. 아, 넌 좀 늦게 먹기 시작했지.
응. 나 거의 다 먹었을 때 왔어, 윤하.
그래, 늦게 나오긴 했어.
나 늦게 나와가지고.
잘 먹었다.
진짜 먹어라.
맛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목말라, 엄마.
아, 맞아, 물. 지금 물 가지러 들어갈게.